오, 잘해.
그러는구나.
시원해. 이거 따끔해. 엄청 잘하네.
어.
아이고, 이빨 잘하려면 멀었네.
<laughs> 멀었대.
아세요. 입속도 괜찮아.
아이고, 아이고 잘하네. 덕선아, 덕선아. <laughs> 여기. 여기 보여서 그런가 봐, 밖에. 응, 왔어. 코 빨개졌어. 덕선아, 덕선아. 안 보이, 보이네. 덕선아, 덕선아.
여기 한번 보고 괜찮으면 접종하고, 오늘 이제 꽤 커서 괜찮으면 레볼루션도 오늘 할게요.
네. 네. 가자.
이게 뭐야? 좀 눈곱 있긴 한데 심하진 않네요.
귀지가 왜 이렇게 잘생길까요?
귀 이거 많이 긁어요? 이렇게 막 탁탁탁 긁어대요?
귀는 말고 여기?
그럼 이거 귀 청소 언제 한 거예요?
못했어요. 너무 할퀴고 깨물고. <laughs>
그러면은 귀 청소 한번 하고 가고, 만약에 했는데도 계속 너무 올라오고 심하면 그때 귀지 검사 하는데, 아니면 이렇게 청소만 하고 한번 보시게요.
네. 아.
그러면 안에 데려가서 청소할게요. 아이고, 이빨 잘하려면 멀었네.
<laughs> 멀었대.
아세요. 입속도 괜찮아.
아이고, 아이고 잘하네. 와. 아이고 잘하네.
귀 청소만 하고 갈게. 안 돼. 애기 청진도 다 괜찮거든요?
선생님 다
얘도 한번 만져볼게. 우쩌쩌쩌쩌.
안 문다.
우쩌쩌.
밖에 오니까 안 무네.
아, 집에선 그래요?
<laughs> 잡으면 물어요.
잡을 수가 없어요.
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귀 청소도 하고, 발톱도 깎고, 주사도 맞고.
자고 일어나서 한 3분 이내에는 괜찮아요.
응, 응, 응.
아, 정신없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정도.
몽롱할 때.
하고 갈까, 이거?
우리가 스킬이 안 맞아.
이거 하고?
맞아. 발톱도 못했어요.
음, 맞아.
이거 하고, 오, 잘해.
뭐야, 얘.
오메 잘하네.
너 왜 이렇게 잘해?
오메 잘해.
어이없네.
발 주세요.
의젓하네.
근데 지금 좀 긴장해갖고 땀이 엄청 났어.
응, 발땀 엄청 나.
A형 같아, A형.
왜 친해?
고양이 혈액형 있어?
왜?
있을걸? 혈액형? 있어, 있어.
있어요.
음,
대부분 A형이에요.
<laughs> 아, 너무 신기하다.
음.
거의
우리도 A형인데 둘 다.
A형, B형 있는데 B형이 거의 없어.
우리 자식 맞네, 혈액형이 맞아요.
아, 이렇게.
<laughs> 지나가는 고양이 잡으면 다 A형 같은데. <laughs> 거의.
어이구 착해. 어이구 어이구.
오고.
안 와봐 선생님을.
그냥 여기가 무서운지 좀 아니면 <gasps> 얼른 나와.
저번이랑 달라. 저번에는.
뒷발은 어디서 많이 네가 긁었어? 응, 거기 다 긁어.
잡아줘요?
어디가? 어디가? 여기 있어.
잡아줘.
여기 있어. 안 나가자. 뒷발은 깎을 게 별로.
언니 품에 안겨봐 어서. 잘 안겨봐.
뒷발은 거의 깎을 게 없거든요.
스크래치 했나 지가?
응. 주사도 맞을까 여기서? 응? 귀청소도 여기서 할까? 그럼 여기 있어. <laughs> 안 들어가도 되겠다 너. 이거 뭐야?
냄새.
다른 애들 냄새나? 이제 막 벗어나고 싶어 이제.
귀여워.
자, 자.
인형 보자 인형 덕선아. 이거 이거 알라 인형 알라 인형.
진짜 길다.
왜 이렇게 길지? 원래 이만할 때 이렇게 길어요? 점점 이렇게만 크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긴 편 아닌데?
왜요?
왜?
너무 길어. 기차 되겠어.
에이, 으이.
어머.
오, 오 잘해.
우와,
아이고
이렇게 하겠다.
가위로 어떻게 해요?
잘해.
위험해. <gasps> 대박, 어떡해.
잘하는데? 제가 좀 겁먹게 했나?
저는 그냥 화장솜으로 하는데, 와, 이렇게
표정 봐라, 표정.
어우 시원해.
가는구나.
얘는 엄청 쪼렙인데. 발, 앞발질 거의 다 했네. 거의 다 했네. 거의 다 했네.
아, 엄마.
오 잘해. 어 시원해.
오.
좋아 좋아. 엄청 잘하네. 정신없이 하니까 모르겠지?
와.
<gasps> 잘한다. 어구 보자, 어구 보자. <gasps> 주사도 그냥 여기다 맞아도 되겠는데?
잘했네, 잘했네, 잘했네.
주사 맞고 오늘 레볼루션 할게요. 혹시 집에서 목욕 안 하잖아요?
네.
오늘 하고 나면 하루 정도는 목욕하면 안 돼요?
그 친구들이랑 만나면 안 되죠.
아, 괜찮아요.
걔네들이 핥지 않아요?
그런 거 괜찮아요. 아, 여기 한 대를 핥아줘요?
핥아줄까 봐. 아, 안 그래요?
<laughs> 아, 그런 애들 간혹 있긴 있어요.
어.
아프고 가서 뭐 피부병 있을 때도 네카라 하고 가면 꼭 거기를 핥아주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애들이 드문데 한번 지켜보시고 그러면은 그래도 한 내일 아침부터도 바로 붙이셔도 돼요.
상관없나? 아.
네, 그러니까.
무서워. 내 귀 옆에서 주사를.
<laughs> 이거 따끔해? 이거 따끔? 엄청 따끔. 하나도 안 아프지?
따끔, 따끔, 따끔.
엄청 잘하네.
맞아. 1차 맞을 때도 아무렇지 않아.
여기 알코올 묻었으니까 여기다가 네, 심장사상충도 되고요.
이게 심장사상충.
귀진드기 예방도 되고 일반적인 내부구충도 돼요.
오.
사람도 해요?
네?
사람 심장사상충 안 걸려?
죄송합니다.
이렇게 하고 애기 집에 가셔가지고 혹시 어디 뭐 얼굴 붓거나 토하거나 조금 애기 너무 힘없거나 하면 전화 한번 꼭 주세요.
네.
그거 말고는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.